기존 화장품보다 100배의 효과가 있는 획기적인 천연 화장품 제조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녹차와 감잎 등 천연 물질에서 미용 효과가 뛰어난 물질을 뽑아내는 이 기술로 당장 1년에 1억 달러에 이르는 수입 대체 효과를 거둘 수 있게 됐습니다. 최기훈 기자입니다.
녹차와 감잎, 감초, 뽕나무잎 등 천연 식물 자원은 노화를 방지하고 미백 효과가 뛰어나지만 화장품 성분의 정제가 불가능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소와 한 벤처기업은 이런 문제점을 방사선으로 해결했습니다. 즉 천연자원에서 추출한 천연화합물에 방사선을 쏘여 화합물의 구조를 변화시킴으로써 가장 큰 걸림돌이던 불필요한 색소와 불순물, 냄새 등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효과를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으면서도 고순도로 아주 정제할 수, 거의 100% 고순도로 정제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이제 특징입니다.
이 기술의 또 다른 핵심은 나노기술로 천연화합물을 피부세포 간격의 3분의 1 이하인 평균 33나노미터 크기로 줄여 피부에 쉽게 침투하도록 함으로써 화장의 지속시간을 100배까지 늘렸습니다. 천연화합물의 비율도 기존 천연 화장품보다 500배가 높아 우수한 기능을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인공화합물이 아닌 천연화합물이 점점 더 이래 활성화되는 이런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현재 우리가 이런 기술을 특허 출원해가지고 지금.
이번 신기술 개발을 통해 연간 수십조 원에 달하는 천연화합물 시장에서 우리나라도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천연 성분이 들어있는 화장품이나 식품이 많지만은 기술적인 한계로 실제적으로는 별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천연 성분 함량을 무려 500배까지 늘리는 기술이 국내 연구진에 의해서 개발이 됐습니다. 윤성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화장품 시장에서는 주름 개선과 미백 효과를 내세우는 기능성 제품들이 인기입니다. 대부분 천연 식물성 성분이 들어있지만 기술적인 요인으로 극소량만 포함돼 그 효과는 미미한 편입니다. 하지만 이런 장애를 극복한 신기술이 기업체와 연구소 공동으로 개발됐습니다. 신기술의 핵심은 방사선 정제 기술, 방사선을 이용해 천연 성분을 유지하면서도 색깔과 맛, 냄새를 없앴습니다.
국내에서 그 정제 기술 자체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이 지금 일본, 미국에서 다 수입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인데, 이번에 개발된 기술은 오히려 일본, 미국 쪽에서 사가지고 가려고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또 나노 기술을 이용해 천연 성분을 보호하는 캡슐을 여러 겹 씌웠습니다. 이 정제 기술과 초미립 입자 기술을 이용하면 천연 성분의 흡수율을 기존의 500배까지 높일 수 있다는 것이 연구진의 설명입니다.
현재 천연 성분을 이용한 제품 시장은 세계적으로 연간 100억 달러, 국내에서만 1,000억 원 이상의 규모입니다. 원자력연구소와 공동개발에 성공한 한국콜마에서는 이 기술이 상업화되면 1,000억 원이 넘는 수입 대체와 수출 효과를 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천연 추출물이 이래 칼라가 많이 난다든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넣지를 못하는 이런 어려운 점이 있었어요. 근데 이런 기술을 합쳐가지고 저희들 기술하고 합쳐가지고 굉장히 이래 활성을 높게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파급 효과는 굉장히 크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들 연구진은 앞으로 화장품뿐 아니라 식품과 의약품 제조용으로도 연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매일경제TV MBN 뉴스 윤성은입니다.
방사선을 이용한 자연 친화적인 화장품 천연 신소재가 세계에서 처음으로 국내 연구진에 의해서 개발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대전 이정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원자력연구소 변명우 박사팀이 개발한 화장품 천연 신소재입니다. 방사선을 이용해 녹차와 감잎 등 천연식물의 각종 유효성분을 향상시키고 색깔을 없애 화장품과 식품, 의약품 등의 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녹차 등 각종 천연식물 자원은 기미와 노화 방지, 향균 효과 등 여러 가지 탁월한 생리작용에도 색깔과 부작용 때문에 화장품 등의 활용이 어려웠습니다.
방사선을 이용해가지고 고순도로 정제하는 기술하고 또한 정제된 기술을 갖다가 초미세화, 즉 나노화한 다음에 다중 encapsulation 시키는 그런 기술이 이제 세계 최초의 기술입니다.
천연 화합물의 생리 활성을 유지하면서도 제품 특성에 영향을 주지 않는 무색, 무미, 무취 상태로 정제하는 기술로 인공화합물의 부작용을 완전히 해결한 것입니다. 녹차 추출물에 감마선을 쪼여 이처럼 정제시키게 되면 화장품의 원료 등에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99.9%의 고순도 천연 화합물을 나노 크기의 3단계 다중캡슐로 만들어 화장품이 피부 속에 파고들면서 천연물의 생리 기능이 장시간 지속됩니다. 고순도 정제 기술은 특히 화장품의 천연화합물 첨가 비율을 종전 0.01%에서 0.5%까지 높일 수 있어 기능성 화장품의 효과를 500배 이상 높일 수 있습니다.
각 부위별로 피부 깊숙이 그 깊이를 조정해가면서 침투를 시킬 수 있고 그 효과가 지속적으로 작용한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탁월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세계 천연화합물 시장은 약 100억 달러. 화장품으로 상업화에 들어간 이 기술은 연간 1억 달러 이상의 수출과 신소재 개발 등 산업 전반에 걸쳐 파급 효과가 예상됩니다. YTN 이정우입니다.
방사선을 이용한 자연 친화적인 화장품 천연 신소재가 세계에서 처음으로 국내 연구진에 의해 개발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술은 방사선과 나노기술, 생명기술을 접합한 새로운 기술로 연간 100억 달러 이상의 세계 화장품 시장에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장 포커스, 오늘은 화장품 천연 신소재 기술을 개발한 한국원자력연구소 변명우 박사와 함께 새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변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먼저 이번에 새로 개발한 기술이 화장품 천연 소재를 만드는 기술인데요.
네네.
알기 쉽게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이번에 개발된 기술은 일반적으로 현재 기존에 사용되고 있는 화장품이라든지 식품 제약에 사용되고 있는 화합물들이 인공화합물을 쓰여왔는데 인공화합물이 건강장애라든지 부작용 등에 의해 가지고 국제적으로 이제 천연화합물로 돌아가고 있는 그런 동향입니다. 따라서 이제 저희들이 이번에 개발했는 거는 국내에 산재되어 있는 생리활성 효과가 아주 뛰어난 그런 식물 자원으로부터 고순도의 천연 신소재를 갖다가 개발해서 화장품, 식품, 의약품에 쓸 수 있는 그런 신소재를 갖다 개발했는 그런 기술입니다.
네. 예, 자연적인 그런 부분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천연 소재를 화장품에 자유로이 활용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 시제품에 대한 임상시험 결과는 나왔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게 특히 이제 국내에서 생산되고 있는 여러 가지 천연물을 첨가한 제품들이 순도, 즉 정제 기술이 부족하고 그다음에 정제된 기술을 갖다가 장기간 동안 보존하고 활성을 유지시키는 기술이 없기 때문에 잘 첨가를 시키지도 못하고 아주 미미했는데 이번에 것은 기존에 비해서 약 500배 이상 첨가해가지고 임상실험을 국내에서 피부 전문 병원에서 임상실험 결과 아주 우수한 효과를 보였고요.
네.
그다음에 특히 이제 프랑스, 미국 등 이제 수출을 대비해가지고 임상실험이 현재 진행 중에 있어서 좋은 결과가 곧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소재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방사선을 이용한다고 했는데요.
네네.
방사선 하면은 좀 위험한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은데 안전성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검증이 된 겁니까?
네, 안전성 검증이 완전히 끝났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방사선 검은 일반 국민들이 위험한데 저희들이 현재 방사선하고 같이 살아간다고 하고 저희들이 이번에 사용한 방사선도 햇빛에서 나오는 자외선이라든지 가정에서 사용되는 전자레인지에서 나오는 마이크로파, 전자파하고 동일한 전자파이기 때문에 안전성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예.
또 특히 기존에 지금 하면 나오고 있는 제품들이 화장품의 제품들이 거의 한 50% 이상이 방사선으로 위생화가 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이번 신기술이 개발되면서 세계 화장품 업계에 좀 나름대로 큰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경제적 효과가 어느 정도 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하십니까?
네, 지금 현재 국내에서 천연 신소재를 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금액이 약 1년에 1,300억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 1,300억 이상의 수입 대체 효과 외에도 2배 내지 3배 이상의 수입 대체 효과 이상의 수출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고 있고, 특히 이제 이 천연물로부터 고순도의 신소재를 갖다 정제하고 그 효능을 갖다 장기간 유지시키는 그 기술을 갖다가 국제적으로 그 기술을 선점할 수 있다 하는 게 이제 그 기술의 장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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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기술이 개발되면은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상용화시키는가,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또 떠오르는데요.
네네, 네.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예, 상용화 부분은 지금 기존의 천연물질을 정제하는 방법에 비해 가지고 약 500분의 1 이상 가격이 작게 들고요.
예.
그 다음에 상용화는 바로 이제 저희 조사시설이 있기 때문에 내년 초반부터 상용화가 바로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코티라든지 에스트로겐 대규모 화장품 업계에서 이번 9월 17일 날 내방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 기술 관계로 내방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상업화가 내년부터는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그 경제적 효과가 큰 그 신기술이 제대로 좀 결실을 좀 맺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직접 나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원자력연구소 변명우 박사와 함께 국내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된 화장품 천연 신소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해마다 연구기관에서 많은 연구 개발물들이 쏟아져 나오지만 실제 상품화까지 연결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대덕밸리 종합연구개발 특구 추진을 계기로 연구 성과를 산업체로 이전하는 새로운 시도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최경 기자입니다.
녹차 성분을 기존 제품보다 수십 배의 농도로 함유한 천연 화장품입니다. 단순한 화장품으로 보이지만 방사성 동위원소에서 나오는 에너지로 유효 성분을 추출하는 기술과 천연 소재를 원자 단위에서 다루는 나노기술 등 첨단 기술이 사용됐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론 처음으로 기술 출자 방식에 의해 설립된 벤처기업이 생산해 상용화에 나섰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소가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로서는 처음으로 기술 출자를 통해서 벤처기업을 설립했습니다. 정부 출연기관 연구 성과물의 산업체 이전의 새로운 모델로 연구 부문의 재투자를 촉진시키는 계기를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전에서 이정우 기자입니다.
이번에 설립된 벤처기업은 금전 등 실물 자산에 의하지 않고 특허와 실용신안 등 기술 출자를 통해 추진돼 향후 출연연구기관 벤처 창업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자가 공동사업 주체로 직접 벤처기업 연구개발에 참여함으로써 연구성과의 실용화를 앞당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벤처기업의 수익은 관련 연구 부분에 재투자돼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우선 방사선 이용기술과 생명공학기술, 나노기술 등 최첨단 기술을 이용한 화장품과 기능성 식품을 시작으로 항암과 간기능 개선, 발모제 등 다양한 기능성 식품과 의약품을 시판한다는 계획입니다.
연구원 벤처가 실패한 요인을 이제 탈피해서 연구소는 기술만 개발하고 영업이라든지 경영은 회사가 맡아서 이제 전문 경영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 첫 시도된 벤처 창업은 급성장하고 있는 기능성 식품과 의약품 시장 진출을 통해 재정 확충과 연구소 첨단 기술의 상용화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YTN 이정우입니다.